저희 스토브리 코리아는 스위스 투자법인의 한국 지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섬유기계, 유체 커넥트, 전기 커넥트, 그리고 산업용 로봇을 취급하고 있는 한국 법인입니다. 지금 소개드리는 로봇은 스토브리 산업용 방수 로봇입니다. HE 로봇이라고 해서 Humid Environment 방수 로봇이고요. 지금 저희들이 라인업은 지금 7kg 정도부터 150kg까지 다양한 종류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코팅도 특수 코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에 여압을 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0.3바 여압을 걸므로 해서 외부에서 습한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부로 들어오지 않도록 구성되어 있는 로봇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금 이렇게 움직이는데 움직이면서 일관절이나 첫 번째 관절이 보이실 겁니다. 관절이 보이는데 저렇게 수면 아래에 들어가 있으면서 저렇게 다이나믹해도 충분히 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그런 로봇입니다. 저희들 산업용 스토브리 로봇을 좀 더 한국에 더 많이 알리고 물론 더 성장시키는 게 향후 목표입니다.